쉿! 우리 둘만의 비밀이다. 미니냐오. 가자. 응, 못 잡아.
잡았죠.
일부러 잡힌 건데. 침투가 레알 좋습니다. 어, 나이스. 어? 아니, 뭐해. 하지만 나? 포기할 줄 모르는 남자지. 오잉. 헤헤헤헤헤. 이거 이거 마피아 아니야. 어? 이거 혹시 사랑인 건? 어쩔 건데. 뭐야, 동네 무.
한순간에 북된설 본다.
헤헤. 중거리 슈. 어? 이게 아닌데.
맞는데?
네, 오늘은 페르난도 토레타 토레스 리뷰해봤습니다. 침투가 미쳤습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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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